여러분, 오늘 주제는 적금입니다. 솔직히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은행 적금에 매달 돈을 넣고 계시죠. 하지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적금 절대 하지 마세요. 저도 금융 지식이 없을 땐 적금을 참 많이도 개설했었고 엄청난 손실인 줄도 모르고 보험저축에 속아 5년 넘게 납입하기도 했어요. 정부 혜택 계좌가 아닌 일반 적금은 손해가 확정입니다. 그리고 보험저축은 손도 대지 마세요. 왜 그런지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적금의 한계. 적금의 금리는 아무리 높아도 4% 전후입니다. 3년간 매달 50만 원을 넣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원금은 1,800만 원, 이자는 세후 약 115만 원 정도입니다. 총액은 1,915만 원. 여러분, 3년 동안 매달 50만 원을 넣고 115만 원을 더 받는 겁니다. 적금은 투자를 모를 때 저축하는 습관 형성을 위해서 잠깐 해볼 법한 정도일 뿐, 물가 상승률과 비교하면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적금만으로 1억을 만든 사람들을 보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한편으론 너무 아쉽기도 합니다. 3년 동안 매달 50만 원씩 적금이 아니라 S&P 500에 투자했다면 수익금이 최소 300만 원으로 적금과 비교해서 거의 3배가 차이납니다. 약 6개월 전에 지인에게 나스닥 100에 투자하라고 알려줬더니 6개월이 지난 지금 수익률이 33%를 넘었다고 이게 정상이냐라고 하는데 네, 정상입니다. 매수 시점이 아주 좋았을 뿐 장기 투자자라면 누구라도 언제 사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나스닥 100과 S&P 500입니다. 왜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인지는 앞으로의 영상에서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를 구독해두고 앞으로의 영상을 보며 투자의 정석, 부자되는 길을 모두가 깨닫길 바랍니다. 정부 계좌의 차이. 제가 적금을 절대 하지 말라곤 하지만 같은 조건에서 청년미래적금에 넣으면 완전히 다릅니다. 소득 조건만 충족하면 정부가 저축액의 6%에서 12%를 매칭해줍니다. 월 50만원 3년 적립원금 1,800만원. 정부 지원과 이자를 합치면 약 2,500만원 이상이 됩니다. 같은 3년, 같은 50만원을 넣어도 차이가 무려 600만원 이상입니다. 무위험 수익이 10%를 넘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결론은 간단합니다. 일반 적금은 손해지만 정부가 매칭해주는 계좌는 수익이 확정됩니다. 26년 6월 출시되는 청년미래적금만은 무조건 하세요. 하지만 정부 지원 적금이 아니라면 적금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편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투자 자본금을 만들기 위해 적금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거 적금 말고 적립식 투자로 하면 되는데 왜 적금을 합니까? 투자도 적금처럼 적립식으로 모아갈 수 있고 그게 올바른 투자에 입문하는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 적금 vs 투자, 장기 투자 비교. 이제 똑같은 50만 원을 20년간 S&P 500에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평균 10% 복리라면 결과는 약 3억 원이 됩니다. 적금 20년 1억 2천만 원 플러스 이자 조금. 투자 20년 3억 원. 차이는 거의 2억 원 이상입니다. 적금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이 수학적으로 증명됩니다. 적금 절대 오랫동안 하지 마세요. 적금에서 빨리 벗어나는 만큼 돈을 쉽게 모으실 수 있습니다. 4. 보험저축. 보험저축은 10년 뒤에 얼마가 된다라고 우리를 현혹하는데요. 그 10년이 되기 전까진 계속해서 마이너스 손해가 납니다. 실제로 일반 적금에 넣었거나 S&P 500과 같은 곳에 투자를 했다면 마이너스가 되는 순간 없이 2배 이상으로 자산을 불릴 수가 있습니다.
보험저축은 내가 10만 원을 납입하면 1만 원은 보험사가 먹고 9만 원씩만 저축해주는 구조라 금융상식이 부족한 이들을 대상으로 한 보험사의 돈벌이 수단일 뿐입니다. 지금 가입된 보험저축이 있다면 몇 년 동안 납입했든지 간에 지금 바로 해약하는 것이 더 이득입니다. 특히 보험사 연금저축이 있다면 한시라도 빨리 증권사로 갈아타세요. 10년 넘게 납입한 저희 누나의 연금저축보험 수익률은 10% 미만이었으나 저의 적극적인 권유로 연금저축계좌로 갈아타서 S&P 500을 매수한 뒤에 1년 만에 30%의 수익을, 3년이 지난 지금은 40%의 수익률로 연금이 1.4배 불어났습니다. 왜 아직도 적금을 할까? 많은 분들이 안전하다는 이유로 적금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그 안전의 대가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수억 원의 기회를 버리고 있는 겁니다. 굳이 적금을 하겠다고 하신다면 정부에서 주는 혜택형 적금, 예를 들어 청년미래적금 같은 상품을 하도록 하세요. 그 외의 적금은 사실상 물가와 세금에 잠식당하는 제로 게임입니다. 아직 투자 방법을 몰라서 안 하고 계시다면 저를 구독하고 상식을 쌓아가세요. 활용 전략. 첫째, 나이와 소득 조건이 맞다면 청년미래적금에 반드시 가입하세요. 3년 만기로 확정적인 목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목돈이 모이면 바로 S&P 500, 나스닥100 같은 글로벌 지수 ETF에 장기 투자하세요. 셋째, 연금저축계좌를 함께 활용하면 세액공제 혜택까지 더해져 수익률이 극대화됩니다. 넷째, 목돈을 모으는 방법에는 적금뿐만 아니라 적립식 투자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정리. 적금은 하지 마세요. 하지만 정부 계좌는 예외입니다. 청년 미래적금처럼 정부가 이자를 얹어주는 상품은 반드시 활용하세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투자로 넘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3년 단기 목돈은 정부가 만들어주고 20년 장기 복리는 글로벌 시장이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잡는 전략, 그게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적금과 투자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